오랜만입니다. 거의 한 네 달 만이고요. 하던 일이 마무리됐고 새로운 직장도 찾아가면서 시간이 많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좀 꾸준하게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주제는 비트코인, 코니, 미스티 세 가지를 비교하면서 유월달 배당, 수익과 리스크 총정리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너무 많은 얘기를 해드렸어요. 배당이 나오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시세 차익, 리스크로는 변동성이 어쩌고 규제가 어쩌고 오직 매도가로만 결정이 되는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니입니다. 제가 많이 다뤘던 주식이고 코인베이스를 기초로 두며 covered call이죠. 월배당. 최근 일 년간은 일 주당 만 칠천 원 지급을 합니다. 현재 코니는 만 원 정도 됩니다. 연간 배당 수익률은 퍼센트, 운용보수 일 점 이, 배당 횟수는 거의 매달 월배당 지급이라 보시면 되고, 코니의 그런 리스크를 제가 직접 맞아보니 코인베이스의 여건도 있고 코인의 자체적인 하락장, 주가 하락하면 많이 떨어집니다. 쉽지 않아요. 상승장에서 수익이 당연히 제한됩니다. 콜옵션의 매도 전략이 한계가 있겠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며 코니가 매력적이기는 한데 직접 투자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얘가 회복이 너무 안 돼요. 뭐 아무리 배당락이 있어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코니는 회복이 좀 더디다. 다음은 미스티. 저도 이번에 공부하다가 들어갔습니다. covered call 월배당이고 유월달 배당금은 이천이십 원. 제가 보유하고 있는 거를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유월 오일에 배당락일이었고 유월 육일에 지급. 하지만 이 미국 현지 시간에서 유월 육일에 지급이 된 거고 실제로 우리가 토스증권 기준으로 받으려면은 다음 주 중이지 않을까? 토스증권이 좀 늦게 주기로 유명합니다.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고 여러분들 궁금하실 수 있는 내용, 제가 지금 천삼백팔십, 약 사천사백만 원의 원금이 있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돼서 마이너스 사백팔십인 가운데 이번 달 유월 배당이 어떻게 될 것이냐를 직접 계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주당 이십 원을 지급한다고 했죠. 월 배당이니까 매달 나옵니다. 일삼팔이 곱해줍니다. 이백팔십만 원이죠. 근데 여기서 소득세를 냅니다. 대충 배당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해외 주식은 자동으로 십오 퍼센트가 납부가 된 이후에 지급이 됩니다. 영 점 팔오를 곱해줍니다. 이번 달에 저는 이백삼십칠만 원을 배당으로 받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이렇게 배당을 준다. 리스크가 있죠. 다만 저는 이 리스크도 좀 괜찮게 보는 게 미스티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covered call 주식이에요. 저는 스트래티지가 마이클 세일러 형님이 앞으로 꾸준하게 비트코인만 주구장창 사신단 말이에요. 근데 비트코인이 난 오를 것 같아. 앞으로 십 년 뒤를 생각하면. 그래서 좀 전망을 좋게 보는 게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상장 폐지인데 미스티의 시가총액이 현재 육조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육조가 상장 폐지되려면 십억 원 미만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해요. 일드맥스에서 미스티가 현재 일 등 시가총액으로 알고 있는데 주가 하락은 저는 괜찮습니다. 배당이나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말 그대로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스티 좋지 않을까 총정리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다 없어요. 시세 차익만 있고, 코니는 아직 유월 배당이 안 나왔고 미스티는 이천이십 원 표가 아주 잘 뽑혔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시세 차익을 원해. 비트코인 추천합니다.
암호화폐랑 연계하는데 월배당도 원해. 코니 추천합니다. 최고의 고배당 좀 안전하게 그나마 미스티 추천합니다. 코니는 이 회복이 더뎌요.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 많이 저평가되긴 했지만 쉽지 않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 예전에도 주구장창 했던 얘기인데, 복리의 고배당 covered call이냐 달리의 비트코인, 이걸 십 년 놓고 보면 저는 당연히 복리의 covered call이 낫다 생각해요. 비트코인을 현재 제 기준으로 사천만 원을 매수하고 십 년 뒤에 꺼내보면 당연히 올라 있겠지. 하지만 사천만 원을 그대로 둬서 십 년 뒤에 사억이 돼 있는 거라, 예를 들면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매달같이 이천 원 배당 기준을 잡고, 배당률은 저기 변동이 있지만 이천 원을 꾸준하게 받아요. 이걸로 원금 회수하고 리스크 영 원 만들어서 다시 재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꾸준하게 부어가지고 결국 원금이 늘어나서 그거에 자체 수익률이 달라지는 순간 무조건 covered call이에요. 다만 리스크랑 변동 이것저것 고려했을 때 돈을 매매를 좀 못하더라도 벌 수 있는 게 뭐냐, 그냥 주구장창 사는 거지. 결론적으로 조금 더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들께 미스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말을 좀 조리 있게는 못하지만 이렇기 때문에 미스티가 조금 더 유리하다. 코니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현재 만 원이죠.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물론 미스티도 많이 떨어지긴 했다만 어느 정도 주가 방어도 하면서 좀 꾸준하게 올라주지 않을까. 그것보다는 사실 배당이나 좀 많이 줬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주가 영향도 받고 콜옵션 매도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이 받습니다만 결국 비트코인 일억 사천이에요. 달봉으로 보면 이미 화폐야, 화폐. 저는 꾸준하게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스티를 추천합니다.